지금 보면은 서바이벌 이게 지금 시즌 삼십칠이죠. 이벤트도 열 시간 사십구 분 남았어요. 이번 시즌 좀 열심히 하면서 조금 보상 좀 얻고자 프리미엄도 좀 질렀고 하다 보니까 상자를 되게 많이 줬는데 보면 무한팩, 극히 희귀 무한팩, 매우 희귀 무한팩, 희귀 무한팩, 뭐 오지고 지리는 무한팩, 무한팩, 무한팩이 뭐 엄청나게 많은데 보면은 보상이 세 가지가 밑에 뭐 해가지고 가방 이렇게 스킨이 세 가지가 나오더라고. 근데 이게 너무 괜찮지 않나요? 이게? 이게 너무 괜찮아. 지금 다른 사람들 것도 봤거든요. 보상을 우연히 봤는데 의상이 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나는 의상은 안 나오고 가방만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걸 다 가질 필요가 있나 싶기는 한데 얘는 조금 갖고 싶다. 그래서 이 상자깡까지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해요. 육 일짜리 먼저 열어볼까? 나와라. 오! 야, 벌써 떴어. 뭐야? 고독이라 그래서 그냥 파란 색깔 그냥 등산 배당 같은 거 하나 나왔고요. 이거 어 뭐야? 아, 하나가 뜨니까 바로 교환이 되네. 미쳤네 이거. 개쩔잖아. 스프레이. 아, 이거는 조금 너무 좀 관종 같아서 사실 이것도 관종이긴 해. 그죠? 어. 자, 열기. 야! 와! 예의바른 언데드 이것도 미쳤잖아. 아니 야 잠깐만, 연속으로 막 나오네 이거? 의상은 왜 안 떠 근데? 진짜 쩔잖아. 아, 다 까, 다 까. 이거 뭐 그러면 무조건 까서 무조건 얻어야지. 와! 무슨 일이야. <laughs> 의상이다 이씨. 야씨, 이거다 이거. 아, 지금 세 번 깠는데 세 번이 가방이 다 떴어요. 줄줄줄 순서대로 다 떴어요. 이거 그냥 백 퍼센트 뜨는 건가 설마? 희귀 이십 퍼센트, 매우 희귀 십 퍼센트, 극히 희귀 오 퍼센트인데 이게 한꺼번에 다 뜨는 게 말이 돼? 몇 개 남았지 상자? 열네 개? 어, 다 까, 다 까, 다 까. 이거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와! 뭐야 이거? 뭐야 이건 또 오토바이 스킨도 나와? 아 뭐야, 야 나 저, 아 잠깐만, 이게 원래 다 나오는 건가? 안 나왔어요. 안 나온다니까? 뭐야? 와, 소름. 아, 일단 까요, 까요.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. 그냥 다 까. 다 까, 다 까, 다 까. 열어, 열어, 열어. 또 나와라. 아, 잠깐만, 이거 왜 또 안 나와? 야, 껐다 켜야 되나봐. 한 번씩 이렇게 닫았다 열어야 나오나봐. 열면 이거 봐! 이것도 뭐야? 와, 씨, 이거 뭐야? 이거 처음 봐. 닫았다 열어, 닫았다 열어. 닫았다가 열어. 열고 상자 까. 나와. 아, 다시 닫았다가 열고 또 까. 까면 나와. 아, 안 나와. 아, 안 나와. 저거 갖고 싶어. 나 저 의상 너무 갖고 싶은데? 다시 닫았다가 다시 열고 열어. 으아! 아, 이거 아니다. 이거 아, 관종 가방이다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다시 다시 닫았다가 몇 개 남았어요? 여섯 개? 오케이. 열어. 열어. 으아! 이거 뭐야? 확인도 안 해본 가방인데. 씨. 아, 이거 필요 없는데. 이건 또 뭐죠? 아, 이거 뭐야, 이 구데기 같은 패턴은. 아, 버려, 버려. 다섯 개, 다섯 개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고. 아, 조졌다리 이거. 파! 아, 조졌네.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이거. 아, 고! 아, 조졌네 이거. 완전히 조져버렸네. 상자 이렇게 다 깎고 환장한다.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떴다. 가만히 있어봐. 이거 집에 가서 바로 옷장에서 확인 가능한 부분이잖아 이거. 원래 이렇게 잘 뜨는 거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. 이게 떴어요. 크리스마스 정신. 와, 이거. <laughs> 아, 근데 아, 이것도 좀 별로야 이거 옷이. 아씨, 지금 아, 좀 있으면 한여름인데 이걸 왜 입고 다녀 근데. 아, 미치겠네. 와, 이걸 가져가야 되는데. 아, 이거. 자, 다음 시즌 노려보, 노려본다 이거. 다음 시즌 노려보고 배낭을 새로 얻은 게 뭐냐, 다 필요 없고 이거 멜 거예요. 횟대 저장. 부활절 스킨으로 나온 가방인 것 같죠. 지금 보니까 부활절 가방에 크리스마스 스킨이다. 이거 참 상당히 조화롭지 못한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질라하십시오. 안녕.